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성공만을 쫓아 가족 곁을 떠났던 이지혁이 단 한 번의 전화로 집으로 돌아왔다니. 게다가 아버지 이상철에게 제대로 된 인사도 없이 앞으로 여기서 살겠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장면 정말 충격적이었죠? 십오 화 마지막 장면은 정말 예상치 못한 반전이었습니다. 지난주 방송된 화려한 날들 십오 화 모두 숨죽이며 시청하셨을 겁니다. 냉철함과 뜨거움이 공존하는 완벽한 변곡점이었어요. 지혁과 은호의 파트너십은 차갑게 출발했지만 가족을 향한 두 사람의 노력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오늘은 이번 에피소드의 핵심 장면들을 시간 흐름에 따라 살펴보고 다가올 회차의 전개를 예상해보겠습니다. 예상하셨겠지만 은호가 지혁의 파트너십 제안을 순순히 받아들일 리 없었습니다. 은호는 매우 철저하고 냉철한 세 가지 조건을 제시했고 공증까지 요구했죠. 첫째, 파트너십 기간은 오직 삼 개월로 제한. 둘째, 파트너십이 무산되면 지혁은 사무실에서 즉각 퇴실. 셋째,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조건은 두 사람의 관계는 완전히 업무적이어야 한다는 것. 이 모든 것을 공증으로 확정하자고 했습니다. 은호는 개인적인 감정이 비즈니스에 영향을 주는 것을 완벽히 차단하려 했던 거예요. 지혁은 은호의 냉정한 모든 조건을 이의 없이 받아들였고 함께 공증을 완료했습니다. 하지만 밖으로 나가며 지혁이 속으로 파트너십 깨지면 퇴실? 냉정하네, 지은호라고 혼잣말하는 모습을 보니 겉으로는 담담해 보여도 속으로는 은호의 단호함에 서운함을 느낀 것 같았어요. 지혁이 은호에게 파트너십을 원하는 이유가 동생 지강호 때문이냐고 질문했지만 은호는 역시나 개인적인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라며 명확한 선을 그었죠. 그런데 지혁이 계약서 작성 전이라는 이유로 국밥 대신 떡볶이를 먹으러 가자고 슬쩍 제안하는 장면은 정말 사랑스러웠어요. 실제로 은호가 이토록 냉철하게 돈을 벌기로 마음먹은 이유에는 가족의 아픔이 있었습니다. 은호는 동생 지강호가 패스트푸드점에서 아르바이트하며 힘들어하는 모습을 몰래 지켜봤고 이를 몰래 보던 어머니 순이가 담벼락 뒤에서 눈물을 닦는 장면을 목격했거든요. 이 장면은 정말 가슴 찡했는데 은호는 결국 가족을 위해 돈을 벌어야겠다는 다짐을 확고히 한 것이죠. 지혁은 은호와의 파트너십을 시작하자마자 사업 확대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맘대로 집의 핵심 개발 인력인 풀 스택 개발자 차철민을 영입하며 시너지를 창출했고 모든 일이 순탄하게 진행됐어요. 한편 지혁의 가족들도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다정 어머니는 친구 소개로 마트 시식코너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고 동태전 드셔보세요 라고 열심히 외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상철 아버지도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전기기사 자격증 공부를 계속 이어가고 있었죠. 그리고 따뜻한 장면. 은호는 상철 아버지가 근무하는 편의점에 몰래 떡을 놓고 가며 상철 아버지의 시험을 응원했어요. 상철 아버지는 시험이 임박해 공부 중인데 아내가 일찍 들어오라고 전화하는 장면까지 평범한 아버지의 모습과 너무 닮아서 공감이 됐어요. 이수빈 쪽도 조용할 리 없었습니다. 수빈은 결혼정보업체에서 흠집 있는 육각형, 즉 single daddy를 소개받고 뭐라고요? 재혼?
이라며 당황했어요. 결국 술에 취한 수빈은 성재에게 전화해 자신은 상류층 수준이 아니라 재혼 자리만 나온다고 불만을 토로했고 송송전자 대리 명함을 만들어 가짜 정규직 행세를 하겠다고까지 말했어요. 성재는 수빈의 이런 모습을 보며 복잡한 감정을 보였죠. 은호와 성재의 데이트 장면도 있었지만 은호가 여전히 성재에게 거리를 두는 모습이었어요. 또 다른 긴장의 축은 영라와 어머니 고성이었습니다. 영라는 오빠 지환에게 웹툰 내 심장을 돌려줘가 자신이 그린 작품이라며 비밀 유지를 부탁했어요. 영라는 고성이가 요구하는 대로 선본 남자를 거절했다고 거짓 보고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지환이 웹툰 액션 장면 연출에 대해 물어보자 여주인공 직업에 맞춰 발레 동작처럼 공격을 표현해보라는 조언을 주며 두 사람이 가까워졌습니다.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건 고성이었어요. 고성이는 딸 영라의 전시회를 위해 교수에게 감사하다며 뇌물이 든 쇼핑백을 건네는 냉정하고 계산적인 본 모습을 보였어요. 딸을 향한 집착과 통제가 정말 무서웠습니다. 겉으로는 완전히 업무적인 관계를 유지하기로 했지만 지혁은 은호를 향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어요. 밤늦게까지 일하고 퇴근하는 은호가 걱정된 지혁은 은호를 몰래 따라가며 안전을 확인했습니다. 은호가 시내버스를 타자 지혁은 택시를 타고 그 버스를 뒤따라갔고 은호가 무사히 집에 도착해 방에 불이 켜지는 것을 확인한 후에야 안심하고 돌아갔어요. 겉으로는 냉정한 비즈니스 동료이지만 속으로는 은호를 배려하는 지혁의 모습에서 진심 어린 마음이 느껴졌죠. 이번 에피소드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지혁의 귀가였습니다. 성공만을 추구하며 가족을 외면했던 지혁은 어느 날 계단에서 무릎을 잡고 힘들어하는 청소 담당자를 도왔는데 그 순간 문득 어머니 다정의 얼굴이 떠올라 감정이 복받쳤어요. 이 장면이 지혁의 내적 변화를 보여주는 상징적 순간이었죠. 마침 다정 어머니가 아르바이트로 번 돈으로 가족들에게 저녁을 차려주고 싶다며 지혁에게 전화했고 지혁은 이 전화에 응답하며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압권의 마지막 장면. 지혁이 선물과 캐리어를 들고 집에 도착해 가족들 앞에서 짧지만 강렬한 말을 던졌어요. 다녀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살려고 합니다. 정말 대단했어요. 이 한마디가 그동안의 모든 갈등을 한순간에 해소하는 듯한 최고의 마무리였습니다. 지혁의 귀가 선언은 드라마의 새로운 전환점을 명확히 알리는 하이라이트였죠. 지혁의 충격적인 귀가로 십오 화가 끝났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날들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다음 십육 화에서는 더욱 복잡하고 긴장감 넘치는 전개가 예고됐습니다. 지금부터 십육 화 예고와 아직 해결되지 않은 궁금한 점들을 살펴볼게요. 우선 집으로 돌아온 지혁을 향해 아버지 상철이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며 본격적인 부자 갈등이 시작될 것 같아요. 지혁이 조건부 결혼 시도로 상철과 마찰을 빚고 집을 나갔었기 때문에 두 사람의 충돌은 피할 수 없는 드라마의 볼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냉정한 파트너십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은호와 지혁 사이에 질투라는 감정이 등장합니다. 지혁은 은호와 성재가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저 둘이 내가 없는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
라며 질투를 느낀다고 예고됐어요. 은호와 지혁이 동업자로 지내며 사소한 마찰을 겪는 가운데 삼각관계가 심화되며 감정선이 더욱 복잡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 새로 생긴 가장 큰 미스터리가 있습니다. 바로 고성희가 은호에게 건강검진 함께 가자고 무심코 말한 부분인데요. 악역인 고성희가 좋은 의도로 권유했을 리는 전혀 없어 보여요. 많은 시청자들은 이것이 혹시 영라의 심장병과 연관이 있거나 유전자 검사 또는 장기 기증 관련 검사를 위한 복선일 수 있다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비밀이 향후 전개에 어떤 중요한 복선으로 작용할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리고 은호가 상철 아버지를 챙기며 가까워지고 있는데 은호는 아직 상철이 지혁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어요. 이 비밀이 밝혀질 때 어떤 파장이 일어날지, 그리고 은호의 아버지와 상철 사이에 혹시 숨겨진 인연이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도 계속됩니다. 다음 에피소드는 질투, 가족 갈등, 그리고 고성희의 미스터리한 음모까지 더해져 한순간도 시선을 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과연 주인공들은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할까요? 따뜻함과 긴장감이 교차했던 화려한 날들 십오 화 리뷰 재미있게 읽으셨나요? 지혁의 귀가가 가져올 변화를 함께 지켜보며 응원해주세요. 다음 주에도 더욱 풍부하고 흥미로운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